얼른 들어가. 내일 도착해서 꼭 전화할게.
조심히 들어가.
잘 자. 아, 주고 온다는 걸 깜빡했네.
아, 어떡해.
아이고 아이고.
다시 가야 되잖아. 다시 가야 되잖아. 아, 뭐 볼 것 같아.
벌써 왔어? 안주 사왔지?
아! 진짜 너 진짜 못됐다 너. 또 누굴 그새 불렀어? 또 혼자 먹는 것도 아니고 그 와중에?
예.
와, 너는 진짜 악질이다.
야, 친구.
뭐야? 벌써 와 있어?
애들 벌써 왔어?
어떡해, 숨겨놨어. 저 신난 거 봐, 어떡해.
저 당금주.
와.
안 버렸어. 안 버렸어.
와.
이번엔 다를 거라고 그렇게 믿었는데 그녀는 또 저와의 약속을 저버렸습니다.
오빠! 오빠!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.
아, 진짜 징글징글하다.
뭘 또 들어. 이렇게 내 두 눈으로 봤는데. 지금까지 이렇게 나 속여가면서까지 술 마시고 있었던 거였어?
아니야. 나 이번이 처음이야. 진짜야.
거짓말 좀 그만해. 그럴 거면 나랑 헤어지고 술 마시지. 왜 그런 연기까지 했어?
내가 왜 그렇게까지 했는지 몰라서 그래? 오빠랑 헤어지기 싫으니까 이런 거잖아.
그걸 지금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?
변명이 아니고 우리 사이에 문제 안 생기게 만들려고 방법을 찾다가 이런 거야.
그게 아니라 네가 어떻게든 술을 마실 방법을 생각해낸 거겠지. 거짓말까지 하면서.
말을 꼭 그렇게 해야 돼? 내가 얼마나
오, 제일.
오, 끝, 끝, 끝.
힘들었는지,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는지 알아?
그렇게 힘들면 하나를 포기하면 되잖아.
오빠도 좋고 사람들하고 술 마시는 것도 좋은데 나보고 어쩌라고. 난 둘 다 포기 못 하겠는데?